시작했어.
다시. 안녕하세요. 아루입니다. 오늘은 아루가 사진을 붙여볼 거예요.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오늘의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테이프, 가위도 필요하고요. 요거? 보라색이니까 보라색 테이프로 해줄게요. 여기 하나 두 가지 잘라주세요. 됐다. 가운데를 또 이거 잘 안 잘리는 거라 이제 여기 테이프 하나 붙이고 여기 쪽에 붙일게요. 자, 테이프를 또 엄청 많아요. 이게 나을까? 이게 좀 괜찮겠다. 먼저 큰 것부터 붙이고 작은 거 붙여볼게요. 손으로 뜯어서 여기 둘. 아까 자, 테이프를 너무 조금 붙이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또 붙여줘도 돼요. 여기 너무 조금 붙였다. 자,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아이고, 그림이 자꾸 떼지네. 아, 잠깐만, 우유 좀 마시겠습니다. 이쪽 벽? 별이, 저 옛날에 붙였던 별인데 떼드릴까? 이거 하나 붙이고 좀 아래로 가면 뒤에 딱 붙여주세요. 됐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노란색이라 별도 노란색이라 그림의 꽃도 노란색이고 그래서 좀 예쁘네요.
마술, 마술, 마술 램프 해볼게요. 시키비로 더, 더, 더 시키비로. 자, 잠깐만, 휴식 시간, 휴식 시간. 아이고. 이번에는 이 색으로 할까요? 무엇을 걸릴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코카콜라 맛있다. 딩동댕. This one. This one. Green, green, green. I like a green. My mommy likes a green. Two. Oh, where is scissors? Where is scissors? Uh-oh, I cut the tape with a scissors. So let's put the special draw paper. Here is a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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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Let's put the blue. Sit down. Wow, it's so beautiful. 내가 끝까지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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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였고, 아이고 땀나. 정신 똑바로 차려. 되나? 아, 된다. 휴. 끝난 줄 알아. 그림을 붙여보겠습니다. 번쩍 번쩍 이를 초록색을 묻혔습니다. 퀴즈! 이건 무엇일까요? 정답은 배추였습니다. 배추가 반쪽으로 잘라져서 이렇게 보고 있는, 이렇게 제가 지금 배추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는 모습을 그거를 그린 거예요. 반대로 되네요. 이렇게 보면 에휴, 이건 너무 커서 보자. 됐습니다. 이 없는데?
11이었어.
후짜. 오, 엄청 커서 떨어질 것 같아. 엄청 큰 고양이 보이시죠? 모두 보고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사진, 제목은 아루 피카소. 아루 피카소. 응? 나오라, 아루의 피카소. 나오라, 아루의 피카소. 아유, 보여주게 되는 건가 봐요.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그 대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이거는. 이 아루 바다 피크닉. 어휴, 피크닉이 갔어요. 자, 이 두 개는 인형이에요. 제발 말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이 대왕 포켓몬볼로 막을게요. 여기는 이걸로. 자, 저 조금만 갔다 올게요. 이 인형은 내 친구입니다. 으르렁! 여기로 자르면 잘 될 것 같아. 네! 여기에 붙여줄게요. 아휴, 마이크 잃었어. <laughs> 아유, 다리 아파. 아, 잠 좀 자고 싶다. Book. I read the book. 오, 좋은 생각이 있어요. I have a good idea. 이거 여기에 뭐가 좋을까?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and this one. 이건 아무래도 또 테이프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순간 이걸 덮고 체크하겠습니다. 오, 좋다. 좋다. I read a book. 벽지에 책이 있다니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어떻게 벽지에 책을 다루는 생각을 하지? 완성이! 아, 힘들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천장에 또 붙일 걸 그랬나요?
아, 천장은 좀 그래요.
천장에 큰 거 하나 딱 이렇게 딱. 어?
천장은 안 돼요.
천장에서 자고 있는데 이렇게 오면 와!
<laughs>
<laughs> 그림이 우와! 그러겠죠?